천태종 스님들이 오십오 일간의 구도정진을 원만 회향했습니다. 천태종은 삼월 십팔일 오후 아홉 시 단양 구인사 삼보당에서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해 총무원장 춘광스님, 종회의장 도원스님, 감사원장 진덕스님 등 종단의 비구 비구니 스님들이 참석한 가운데 정유년 승려안거 해제식을 봉행했습니다. 도용 종정예하는 해제 법어를 통해 안거를 하는 이유는 일체 중생을 구제하고 그들을 해탈의 길로 이끌기 위해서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수행에 매진해야 한다면서 앞으로도 각자의 자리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지키고 실천하며 관음정진을 열심히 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춘광스님은 해제사에서 지난 오십오 일 동안의 정진이 청정하고 굳건하여 상월원각대조사님의 장엄한 원력을 실현하고 종지종통을 드높이는 에너지로 승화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며 오늘 해제를 맞아 여러 대중들께서 보름달처럼 차오르는 자족의 그윽한 법열을 누리시기를 바라고 그 청량한 기쁨으로 만사여의하길 기원한다고 격려했습니다.
지난 오십오 일 동안의 정진이 무료의 공덕이 되어 다급생 내에 성불 인연을 촉발하여 봄꽃처럼 활짝 피어날 것을 믿으며 종단의 발전과 국운의 융창을 기원을 합니다. 아울러 우리 정진이 청정하고 굳건하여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장엄한 원력을 실현하고 종지종통을 드높이는 에너지로 승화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날 안거 해제식은 교무부장 경혜 스님의 사회로 삼귀의, 반야심경, 상월원각대조사 법어봉독, 국운융창기원, 해제법어, 해제사, 사홍서원 순으로 진행됐습니다.